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방송할 내용은 노후 생활비의 원천, 상가 임대소득의 불편한 진실. 월급쟁이 근로자 중에 그 은퇴 이후에 이제 노후 생활비 한 푼이라도 벌어두려고 근로소득 발생 시에 이렇게 상가 분양을 받는 경우가 있죠. 그죠? 그래서 미리 결론 내리면 상가 임대소득이 100만 원을 초과하여 발생하면 당사자, 그 임대사업자입니다. 그죠? 그럼 당사자는 자녀의 연말정산 인적공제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그리고 본인 역시 종합소득세 및 건강보험료가 부과되겠죠. 그런데 개인연금소득 1,500만 원이 발생하면 당사자는 자녀의 연말정산 인적공제 대상에 포함됩니다. 이 분리과세되거든요. 그리고 연금소득세로 분리과세되고 건보료도 부과되지 않죠. 건보료 역시 자녀 역시 자녀의 건강보험료 피부양가족으로 등재될 수 있습니다. 예전에 이 건물주 vs 연금저축 S&P 500 요 둘을 비교했는데 이 조회수가 순위권 5위 이내에 들어가대요. 자, 우리나라에서 이 건물주 모두 드림이잖아요. 그죠? 드림. 누구나 건물주가 되고 싶어 합니다. 그죠? 그런데 이 건물주도 호락호락하지 않다. 연말정산 시즌이 올 때마다 회사 동료들 중에는 피부양가족 인적공제를 받기 위하여 부모님 또는 뭐 장인 장모님을 인적공제에 등재했다가 나중에 부당공제로 가산세 부과 처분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사례로 이제 오늘은 김철수 사례. 김철수의 부모 김수철과 김영희는 상가부동산을 공동 소유하고 있나 보대요. 그래서 1년 임대소득이 각각 500만원입니다. 500만원. 종합소득세 신고한 것을 보니 김수철 본인 공제 외에는 이 배우자 김영희 공제를 안 받는 걸로 봐서는 부부 각자가 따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김철수는 이제 작년에 연말정산 부모님 인적공제를 등록했다가 부당공제로 가산세를 부과받았다. 이유가 뭔고 하니 상가 임대소득이 100만원을 초과하면 피부양자 인적공제에서 제외되거든요. 그리고 자기 그 아버지도 이 건보료가 부과됩니다. 지역가입자로서. 그리고 또 지역가입자가 되면 아파트, 상가 분양, 상가 갖고 있는 거 모두 재산 점수에 포함되어 가지고 건보료가 부과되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상가 임대소득이 있으면 부모, 자녀 모두 불만스러운 상황입니다. 그죠? 자녀는 피부양자 인적공제를 못 받아서 불만스럽고 당사자는 건보료가 부과되고 종합소득세가 부과돼가지고 불만스럽다. 공장과 상가 임대소득은 사업소득으로 분리되므로 분리과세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종합소득세가 부과돼요. 그래서 임대소득을 포함한 모든 소득금액이 100만원 이하이어야 인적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녀의 피부양가족으로 등재되어 가지고. 그래서 김철수의 아버지 김수철은 상가임대소득이 연 500만원 발생해가지고 필요경비를 인정받아도 450만원 정도 되대요. 그래서 김철수의 연말정산 인적공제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요 국세청 자료거든요. 이 사례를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무튼 100만원 초과하면 자녀 인적공제 대상에서 제외된다. 게다가 이제 김수철은 아버지죠, 아버지. 상가 임대사업자로 건강보험 지역가입자로 분류되어 아들 김철수의 건강보험료 피부양가족에서도 제외됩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건강보험료 따로 내야 돼요. 따로. 그래서 김철수의 아버지 김수철이 상가부동산을 연금화하여서 상가부동산 팔고 연금저축에 납입해가지고 연금하여 연금저축으로 운용하여 연금소득을 받았다면 부모 자녀 모두 만족스럽습니다. 윈윈입니다. 그래서 김수철, 김영희 부부의 합산 A 상가소득이 임대소득이 1천만 원이라고 하면 임대수익률을 4%로 잡아보면 많이 쳐준 겁니다. 상가의 실질 가치는 이제 2억 5천만 원 정도 되는데 2억 5천만 원을 연금화하여서 운용하면서 인덱스펀드로 운용하고 연금소득세 분리과세가 적용되는 매년 1,500만 원을 수령하여 운용한다면 자녀 김철수의 연말정산에서 김철수는 인적공제 받을 수 있고, 그리고 건강보험 피부양자로 등재되어 김철은 본인의 건보료를 부담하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연금으로 받을 때 종합과세를 선택해도 피부양가족으로 등재될 수 있고 인적공제 받을 수 있고, 분리과세를 선택해도 인적공제를 받을 수 있다. 아무튼 1,500만 원까지는 분리과세니까 부모는 자녀의 피부양가족으로 등재돼 가지고 인적공제를 받을 수 있다. 요 아래 이 내용은 종합소득세를 적용했을 때 내용이에요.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상가부동산을 팔고 2억 5천만 원을 현금화해가지고 연금저축으로 운용하면 분리과세가 적용되는 매년 1,500만 원을 수령하면서 운용한다면 25년 후에 남아있는 자산이 얼마나 될까? 자, 2억 5천만 원입니다. 매년 1,500만 원을 인출하는 거예요, 생활비로. 그리고 25년을 S&P 500과 나스닥 100 반반으로 운용합니다. 그러면 평균적인 시장 상황이 전개되는 중위 50분위의 수익률은 13.75%고 남아있는 최종 자산은 28억이네요. 28억. 그래서 김수철의 상가부동산을 봤을 때, 지금 이 상가부동산을 봤을 때 매년 재산세, 건보료, 종합소득세, 그리고 건물의 유지관리비 계속 이렇게 빠져나갑니다. 그죠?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 지금 2억 5천만 원 하는 상가 건물의 자산가치가 25년 후에 28억이 될 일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다시 되새김하는 현명한 투자자의 이 격언 있죠. 귀에 딱지가 않도록 얘기했으니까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이상 오늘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